안녕하세요. 꽃과함께하는 오키네입니다. 오늘 안중시장에 나왔어요. <laughs> 그냥 놀러 나왔습니다. <laughs> 장날만 나오시는 아저씨 꽃장사예요. 오늘 안중장에 6일장에 나왔답니다.
나도 마늘 심으려고 지금.
<laughs>
어머나.
에?
네, A급으로만 골라서 뭐 볼 것도 없어요. 네.
꽃 좀
요건 안 왔어요. 고추는 나무랄 것도 없어요. 씨도 없고.
어떻게 말려요, 이거?
이거 우리는 건조기가 없어요. 태양에다 말려갖고.
아직도 있네. 어, 알았어. 네, 추가 좋아요. 배추. 꼬마도 있고. 아니, 근데 이거 파나? 이거 파는 건가 봐. 왜? 아니야. 과일도 있고.
대가리 넣어드려요? 대가리.
<laughs> 오늘은 이 집에 꽃이 별로 없네. 꽃이 많지가 않네요, 오늘은. <laughs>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아이고. <laughs> 햇생강이 벌써 나왔네. 김장때가 다 돼가니까 벌써.
벌써 지금
아, 지금 한창 캐기 시작한 거예요?
저희 가면 더 비싸요.
아, 저기 뭐야. 내가 이거를 갖고 온다고 돈을 안 갖고 그냥 왔어. 근데, 아니?
주세요.
아니, 예? 아니, 카드가 없어. 그냥 놓고 왔어. 요것만 들고 왔는데.
새들은 뭐냐고?
저기, 아니, 저 밑에 아는 애한테 달라고 그러면 줘요. 나중에 갖다 주면 되니까. 아는 동생이 가게 하거든. 그래서 다 믿고 안 갖고 오지. <laughs>
이거요?
살 게 없을 것 같아갖고 돈을 안 갖고 왔더니 생강을 보니까 좀 사고 싶네요. 저기 아는 동생한테 가서 빌려가지고 <laughs> 사야 되겠어. 생강을. 생강차 좀 끓여 먹게. 요새 목이 좀 안 좋아서 생강차 끓여 먹어야 되겠어요.
아까 한 바퀴 돌았을 때 보니까 거기서 고구마 줄거리 까고 있더라. 거기서 아줌마 펜스 아줌마.
어휴, 밤을 갖고 나와야 되는데 안 갖고 왔네. 우리 동생이 준 거.
아, 그럼 지금 가지고 나오시면 되잖아요.
아유, 아니요, 또 저기 오성면까지 갔다 와야 해요.
다음 장에
다음 장에 갖고 와야 되겠어요.
뭐가 좋잖아, 잘생겼잖아.
여기 안에니까 딸 가니까 그냥 가고.